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왕과 그 백성의 관계는 그 백성은 왕이 인도하는 곳으로 따라가는 백성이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왕과 그 백성의 관계는 그 백성이 왕이 인도하는 곳으로 따라가는 백성이라는데 그 백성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왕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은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왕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 왕을 따라가면 영혼의 생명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는 택한 백성이라도 영원한 멸망으로 이끌기 위해서 활동하는 거짓 왕들이 득실득실 거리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이 세상 임금은 거짓 왕입니다. 참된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도 거짓 왕인 헤롯이 그 백성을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혼란을 바로잡고 이제 온 세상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만이 진정한 왕이신 것을 성경은 힘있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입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왕이신 예수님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지시만 하시는 왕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대신 하신 뒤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그 나라를 선물로 주시는 참된 왕이십니다. 그리고 왕이신 주님이 자기 백성과 같은 제자들을 이렇게 부르셨으면 나를 따라오너라고, 왕의 부르심이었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모으셨는데 유대 문화에서는 선생이 제자를 부르는 것은 무척 드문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누구를 선생 삼을까 생각하고 훌륭하게 소문난 랍비를 찾아가서 이제 나의 선생이 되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일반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가 부른 제자들만이 제자며 자기가 택한 백성만이 영원한 구원의 백성이 될 정도로 제자가 선생을 택하는 게 아니라 선생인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을 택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먼저 부르시지 않으면 그 누구도 왕이신 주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를 따라오너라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시몬과 베드로는 당장 어부의 직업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도 나를 따라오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자리에서 아버지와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고 마태복음 4장 18절에서 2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르신 분의 권위 앞에 모든 것을 버렸다는 거죠. 이 전통적으로는 사회에서는 개인의 정체성은 우리 가족이 누구냐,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이냐에 따라서 그 정체성이 확정되는데, 주님의 부르심 앞에 아버지도 버리고 직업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는 사실은 주님이 가족보다 나를 더 생각하라는 충격적인 부르심과 같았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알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닮아가고 나를 섬기는 일을 인생의 최우선으로 삼아야 된다고 부르셨고, 나머지는 모두 부차적인 것에 불과하시는 사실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마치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았습니다. 얘들아, 이제 나와 함께 여행을 가자. 나를 따라오너라. 하지만 제자들은 왕 되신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에 대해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뭔가 대단한 일이 있을 것이란 기대는 있었지만 어디로 가야 될지는 전혀 모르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한 것 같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와 함께 여행을 가야 될 텐데 절대로 샛길로 빠져서는 안 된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봐서도 안 된다. 나를 가장 중시하고 나만 믿어라. 내 뒤에 딱 달라붙어 따라오너라. 되돌아가지 말아야 된다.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실패하고 불의를 겪을 때마다 나를 더욱더 의지해라. 도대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는 거지라고 의심이 들 때에도 나를 믿으라고 주님이 제자들을 그렇게 끝까지 신뢰하고 그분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는 백성이 영원한 왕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 부르심이었습니다.
그들이 14만 4천 명의 무리들입니다. 죽지 않으려고 애쓰면 반드시 죽게 될 것입니다. 왕을 따르기를 거부한다면 반드시 죽게 될 것입니다. 왕이 이끄시는 나라가 영원히 살아야 될 우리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14만 4천의 땅에서 속량을 받은 처음 열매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요한계시록 14장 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우리의 왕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백성이 그 나라의 백성된 특징입니다. 이 사람들이 사람들 가운데서 속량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일 것이라고 계시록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이 우리가 따라야 될 참된 왕이신 증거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성경에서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거짓 왕과 참된 왕을 어떻게 분별하느냐, 이 분별에서 여러분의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기 때문에 참된 왕의 정체를 정확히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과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나라를 유업으로 줄 그 백성을 부르시는 참된 왕일까? 그 증거가 있다면 무엇일까? 라는 걸 확인해 봐야 됩니다. 사복음서는 이 사실을 증언하고 있는 거죠. 처음부터 마지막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을 때까지 이 문제를 가지고 다뤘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마태복음 2장 1절 2절에 예수님의 탄생의 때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 경배하러 왔을 때 그들의 질문이 이랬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왕을 찾고 있었습니다. 경배해야 될, 따라야 될, 쫓아야 될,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영원히 따라가야 될 왕을 찾고 있었죠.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의 경배하러 왔다고 성경이 증언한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예수님이 붙잡히시고 십자가에 넘겨주기 전에 빌라도의 신문의 핵심적인 내용도 무엇이었냐면 사복음서가 이 사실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1절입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다른 사실에 대해서 예수님이 대답을 안 하셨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는 다 대답을 하셨어요. 네 말이 옳도다. 마가복음 15장 2절에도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셨을 때 네 말이 옳도다 하셨고, 누가복음 23장에도 3절에도 23장 3절에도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묻는 그 물음 앞에 예수님이 네 말이 옳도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이 사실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반문하셨습니다. 네가 묻는 그 물음이 네 스스로 하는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한 말이냐 라고 반문을 하자 빌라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유대인이 아니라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죠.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아주 중요한 질문과 답을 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그 백성은 왕을 따라가야 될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삼국지에 보면 이제 조조의 이 나라와 유비의 청나라, 그리고 이제 그 앞 밑에 손권의 오나라가 있죠. 이 삼국이 분할 왕체제를 갖기 전에 이제 그 장군들, 이름 있는 사람을 따라가는 무리가 있었는데, 청나라를 세울 유비를 따라갈 그 백성들이 많은 고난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유비의 인품과 사람됨을 보고 고향을 버리고 유비가 가는 곳으로 쫓아갑니다. 그리고 가서 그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유비는 그 백성을 버리고 도망가야 될 위기에 처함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을 지킨다는 비라 많은 어려움을 겪고 결국 나라를 세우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왕이시란 증거가 무엇인가를 성경에서 여러분이 붙잡아야 됩니다. 가장 우선에서는 우리의 영원하신 왕이신 참된 왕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는 분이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 사실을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셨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길 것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하여 우리의 영원한 참된 왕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신 분이야만이 우리의 왕이 될 겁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4장 34절에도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하여 이 사실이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왕인 것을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택한 백성이라도 영원한 멸망으로 이끌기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거짓 왕들이 득실득실거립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왕 되신 예수를 버리고 거짓 왕을 쫓아가면 영원히 멸망하게 될 겁니다. 그들은 영혼의 사냥꾼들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 사실을 마태복음 24에 누누이 강조하셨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느니라. 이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거짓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거짓 선지자를 따라가면 영원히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 거짓 왕노릇하는 세력이라고 말이죠. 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왕이라고 스스로 백성을 속여서 영혼 사냥꾼으로 활동하는 무리들, 말세에 득실득실 거릴 것이라고. 여기 게시판에 가면 속지 맙시다, 이단을 경계하는 게 나와 있을 겁니다. 자세히 살펴보고 조심을 해야 될 겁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왕이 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그 나라 백성을 위해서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선한 목자처럼 친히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왕이 됩니다. 참된 왕은 동시에 선한 목자일 것이라고 이사야서 40장 10절 11절에 정확히 기록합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이건 왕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품으시며 젖먹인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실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므로 참된 왕은 그 권세와 능력에서 지존하신 분이지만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주신 선한 목자일 것이라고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10장 10절 11절에 분명히 자기가 선한 목자인 걸 이렇게 증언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이 거짓왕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 도둑놈들입니다. 그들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세력입니다. 그러나 참된 왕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누가 왕이냐? 지금 왕을 분별하는 지혜를 얻고자 말씀이 증언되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아주 소중합니다. 우리 주위에 그 이단들이 자칭 자기가 왕이라고, 이 시대의 그리스도라고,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라고 큰 소리 치다가 죽어간 수많은 사람도 있고, 지금도 그 많은 재물과 사람의 유혹을 통해서 뺏어낸 힘을 가지고 아직도 큰 소리 치는 무리가 있으면 얼마 못 가서 죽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들에게 속아서 그들을 따르고 있는 무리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안타깝습니다. 자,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에게 아버지와 배를 남겨두고 떠나라고 말씀하기 전에 예수님 스스로 아버지의 보좌를 떠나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하늘 아버지의 보좌를 떠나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원래 하나님과 본체신 분이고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인정받을 그 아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김을 받지 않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굴 위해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자기 백성의 생명을 영원히 얻게 하시려고 죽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늘 보좌만 떠나셨습니까? 나중에는 십자가에서 아버지의 품에서 떨어지는 아픔까지 겪으셨습니다. 한 번도 독생하신 아들이 아버지의 품을 떠나본 적이 없는데 마지막 십자가 운명하기 전에 아버지 아버지 왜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처절한 분리의 아픔을 주님이 경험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으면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왕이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만신창이가 되신 것이죠. 예수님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기 위하여 십자가로 나아가신 분이란 걸 기억하십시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 사람들과 같이 돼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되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곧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참된 왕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우리에게 알리신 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주 중요한 것을 영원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참된 왕은 누구냐? 다윗의 왕권을 가지고 그 백성을 영원히 통치해야 될 분이 우리의 참된 왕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을 하셨죠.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고 사무엘하 7장 16절에서 다윗의 가문의 복덤을 그렇게 약속하셨고, 다윗의 왕권을 영원히 이어 영원히 통치하실 후손이 오실 것이라는 예언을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왕으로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왕권을 행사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9장 6절 7절에도 아주 의미 있게 예수님의 탄생을 내다보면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이상하잖아요. 한 아들이, 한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날 것인데 그의 이름을 기묘자라 모사라는 데까지는 이해할 거예요. 근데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리고 그분이 영존하신 아버지일 거예요. 여러분의 참 부모는 예수님이십니다. 참 생명을 주신 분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영존하신 아버지, 그리고 평강의 왕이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시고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고 하여 우리의 왕, 참된 왕은 다윗의 왕좌와 그 나라를 세워 영원히 보존하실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참된 왕 반드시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오셔야 될 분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의 다윗의 후손도 아니면서 저기 경상도 어디서 태어나가지고 자기가 메시아라고 그리스도라고 왕이라고 속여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재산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배웠다 그래서 소용없습니다. 이 분별력은 많이 공부해서 얻어내는 분별력이 아닙니다. 사람의 지혜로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거짓 왕을 쫓아가는 무리들 중에는 법관도 있고 검사도 있고 의사도 있고 대학 교수도 있고 사학과도 있고 아주 이름 있는 사람이 득실득실 거려요. 그래서 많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저렇게 많이 배우고 교양 있고 힘 있는 사람들도 쫓아가는데 거짓 있어? 하고 또 쫓아갑니다. 그렇게 함께 망하는 거예요. 참된 왕과 거짓 왕을 분별하는 분별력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게 성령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진리로 확인시켜 주는 거지 세상의 학문이나 문벌이나 힘으로 분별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 거짓 왕을 쫓아가라고 속이기 위해서 여러분 가까이 은밀히 찾아와서 유혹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럴싸한 사람들입니다. 좀 낙심하고 실망하고 있을 때, 좀 어려움의 문제가 있어서 답답해하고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해주게 힘 있는 사람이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했어요. 이렇게 우리말만 따로 그렇게 잘 섬겨주고 교양 있게 예의 있게 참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진리와 상관없이 혹 빠져넘어갑니다. 그렇게 영혼이 묶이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은 참된 왕과 거짓을 분별하는 능력은 그런 곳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눈을 열어 그리스도 예수가 영원한 왕 예수를 알게 하고 그분이 어디로 인도하는지 따라가는 믿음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참된 왕을 모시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끌고 다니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뜻과 계획을 가지고 예수님 맞춰주세요. 내 계획 속에 들어오세요. 내 인생의 목적 속에 참여해서 이 일을 성취해서, 이렇게 하는 게 그 백성의 특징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인도하는 대로 가는 겁니다. 그게 출애굽하고 가나안까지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그 백성을 광야를 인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전혀 이해되지 않는 길로 인도하는 거죠. 누가 인도한다고요? 모세가 인도하는 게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여 이 길로 가라 저 길로 가라 이렇게 하여 훈련하여 마침내 가나안 땅에까지 들여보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원받은 하나의 백성, 영원한 나라를 유업으로 얻고 영원한 왕의 통치 속에서 영원한 복을 얻게 될 그 백성들은 왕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사람들. 그러니 여러분이 따라가는 왕이 참된 왕인 것을 먼저 확신하고 있어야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왕이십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신 선한 목자의 왕이십니다. 그분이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과 동등히 하나님의 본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해 죽기까지 복종한 십자가를 지신 우리의 영원한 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의 이름에 무릎을 꿇고 왕이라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오늘 오전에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상이 우리의 고향이 아닙니다. 우리 마침내 고향에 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고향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 우리 왕 되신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와 계시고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순종하여 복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